재덕 씨가 잘 한번 생각해보세요. 자.
아, 잘 생각할 것도 없이 O입니다.
네. 오, 아, 자, 대답을 해주세요.
오.
왜?
아니, 그 방송에서는 그냥 편하게 자기 성격을 잘 안 보이려고 그냥 차분한 성격, 그리고 얌전한 성격을 보이려고 하는데, 그쵸, 내숭인데 저랑 같이 있으면 <laughs> 막 웃기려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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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웃기로 들어요.
예.
네.
<laughs> 제가 무슨 말 하면 형, 웃기려고 한 말 아니지?
네. 어머나.
예.
네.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그러니까 형 웃기려고 한 말 아니지?
네. 네. 어.
이 말이 나름대로 자기는 웃기려고 한 말이에요.
<laughs>
그게 저한테 안 통할 뿐이죠.
네, 지금 재덕 씨, 수원 씨한테 상처 주고 있는 거 아시죠?
<laughs>
<laughs> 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는 역지사지 토크입니다.
괜찮아요. 빨간 약 발라주면 돼요. 예. 만병통치약.
네, 알았습니다.
빨간 약.
두 번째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수원 씨에 대한 질문 들어갑니다. 내 눈빛에 여러 여자가 쓰러지는 것을 알고 있다. 사실 수원 씨의 눈빛에 많은 여자들이 쓰러졌어요. 근데 과연 그도 알고 있는지 재덕 씨. 하나, 둘, 셋.
O입니다.
오.
못된 사람이네.
아이, 지금 그러시다. 지금 말씀하지 말고 항의 할 게 있으면은 가차없이 안정을 해주세요, 안정환. 네.
자기도 알더라고요.
<laughs> 뭐,
그 여자들이 자기를 좋아한다는 걸.
네.
그래서 방송에서도 그렇지만 항상 그 이미지 관리가 굉장히 좋은 사람이에요.
아, 그러시군요.
예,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예.
네. 알았습니다. 자, 지금 안정환 들어갑니까? 아, 오, oh no 였습니다.
아직까지. 알겠습니다. 수원 씨가 아직도 반기를 들지 않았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이 모습을 유지할 수 있을지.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재덕이 형이 형만 아니면 한 번쯤 치고 싶다. 위험합니다.
네, 위험해요.
어어, 어어.
재덕 씨 생각 잘해주세요.
재덕 씨 생각 잘해주셔야 돼요.
재덕이 형이 형만 아니면 한 번쯤 치고 싶다. 아,
이거는 아무리 그래도
다 같이 외쳐볼까요?
하나, 둘, 와우!
오입니다.
아,
네, 오가 났어. 아, 안 됩니다. 지금 어떤 것도 할 수 없습니다. 지금.
안정환, 안정환.
<laughs> 오케이, 오케이.
반기.
인정, 인정, 인정.
인정.
네, 인정. 자, 말씀해주세요.
예, 예.
형이라도 쳐요.
오!
그래서 이거예요.
그러니까 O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오가 맞습니다.
아, 오가
예.
네, 오가 맞습니다.
맞는 거예요? 아, 그거였구나.
네.
진짜 한 대 치고 싶다.
<laughs> 자, 이제 재덕 씨, 말씀해주세요. 왜 그럴 것 같은가?
뭐, 아까도 보셨듯이 제가 형이지만, 뭐, 이 친구
예.
네.
그렇게 나오는 거라.
네.
그리고 보통 때도 욕도 하고요, 저한테. <laughs> <laughs> 진짜 이거는 수원이한테 물어봐도 알 거예요.
아.
진짜 욕해요, 저한테.
아, 재밌다.
맞아요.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저희도, 저희 동생들도.
예.
조용히 해!
야, 제롬아!
조용히 하라고, 진짜, 죽을라고.
너는 나이만 먹어가지고 하는 꼬라지가 그래요.
똑바로 하라고.
재미도 없어요, 재미도.
어?
아.
저는 제이웍을 사랑합니다.
<laughs> 아, 지금까지 재덕 씨.
네. 아, 재덕 씨라고 생각하시고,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하나, 둘, 셋 외치고 할게요. 같이.
하나.
하나, 둘, 셋. 오.
예.
맞아요. 근데 제가 듣기에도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수원
표준말을.
예.
씨가 이상해진 것 같아요, 약간.
<laughs> 아니, 요즘은 오히려 더 사투리가 전 듣기에 어색한 것 같은데.
아, 예. 그렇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네.
고마워.
되십니까? 이제 더 이상 할 말 없으십니까?
예.
자, 안정은 안 들어갑니까? 네, 알았습니다.
아, 좋은 말 해줬는데 알잖아.
네, 알았습니다. 자, 항상 하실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군요. 두 번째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때론 수원이가 더 어른스러워서 일부러 형 행세를 한 적이 있다. 잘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재덕 씨 얼굴에 뭔가 좀 쓰여져 있는 듯, 네. 수원 씨, 하나, 둘, 셋!
오.
아!
어어.
근데 나이 들었다는 소리를 되게 싫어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형행세는 절대로 하질 않고
네.
네.
저보다도 뭐 어딜 가면 물어보죠.
네.
뭐 이렇게 둘이 있고 제 친구가 있으면 뭐 셋 중에 누가 제일 어려요?
네.
어려 보여요?
네. <laughs> 아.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절 꼽았어요.
아. 네. <laughs> 네.
그렇지만 한두 분은 재덕이 형을 꼽을 때가 있었어요.
네.
그때 참 좋아했죠.
네, 예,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결국엔, 네.
그런 걸 볼 때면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네, 아, 분위기 점점 위험해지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질문에 들어갑니다. 말 또박또박 할게요. 세 번째, 수원이가 만든 곡.
만든
네, 마지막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자, 아니, 내가 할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예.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세 번,
괜찮아! 괜찮아!
고마워요. 자, 세 번째, 수원이가 만든 곡보다 내가 만든 곡이 조금 낫다고 생각한다.
요!
자, 하나, 둘, 셋. 아!
자,
근데 이건 재덕이 형이 그랬어요. 뭐지? 제 곡이 그냥 대중적이라서 더 듣기 좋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재덕이 형이. 뭐 제 곡이, 제가 곡을 더 잘 쓴다기보다는 그냥 대중적이라서.
네.
예. 재덕이 형이 좋아하는 장르는 좀 랩 뮤직이면서 좀 어두운 음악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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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자, 지금 재덕 씨 반지 키스를 하실 듯 아닙니까? 자, 반지 키스 안 하면 말을 못하죠? 네. 어떻게. 네. 아! 하고야 말았습니다.
아, 나왔습니다, 여러분.
네.
하지만 수원이 한 말은 인정합니다.
네.
예, 수원이는 이렇게 좀 편하고 그리고 좀 부드러운 음악을 좋아하고요.
네.
부드러움이 지나치면 느끼해지죠.
아, 네.
그런 음악을 좋아하고, 저 같은 경우는 좀 슬픈 노래나 그 어두운 노래, 그 비 오는 날에 들으면 슬퍼지는 노래, 그런 노래 좋아하는 편이에요.
<laughs> 본인도, 네. 아, 네.
예.
두 분 자기 자신처럼 서로에 대해 잘 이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